않나? 열아홉이면? 이 인원이 다 같이 할 수 있는 게임이
바로 포비님 퍼플.
그럼요.
이 인원으로 다 같이 할 수 있는 게임이 마크 말고 있나?
그게 무슨 소리예요?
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아닐까요?
마음이 있어요, 걔가?
항상 나에게 따뜻하게 말을 해줬어.
아, 따뜻한 사람이야?
저 완전 핵심 물집. 어, 이게 왜 안 가?
어? 어? 어?
자, 가라 우리 팀.
내가 빨라 이 자식아.
잠깐만요.
가라. 이, 이 레벨 딱의 정령.
아니야, 형님 드려도 돼요.
그 아까 사이클을 잘, 잘못 굴려가지고 발언 좀 먼저 소환해가지고.
어, 잘 까는데요, 그래도. 난 평타만 칠게.
자, 이거 계시고 모여서.
오, 그렇구나. 아니, 진도가 너무 빠른데요. 사람이
안 달리고 걸어가기만 해도.
목만 축이겠습니다. 그건 고려하지 못했습니다.
못 잡았는데?
바꿔야겠다.
통제 성공. 두렵지 않습니까?
우리 벨저 잘못하면 좀 죽거든요. 아니,
벨저 죽어도 우리가 필요합니다.
어, 그렇긴 해요.
야, 초월 사, 오, 육 가야 돼, 너.
사, 오, 육은 내일 가셔야 돼. 근데 바크로는 먼저 천천히 하시면, 하셔야 될 것 같은데.
지금 당장 사, 오, 육은 그냥 진짜 전속밖에 안 돼가지고
너무 이렇게 스킵, 스킵해서 가버리면
아이고 까비.
뭐, 오래 상태로 나중에 키워내가지고.
아깝다.
복장에 조금 신경을 쓰겠습니다.
그리고 아직 바크론 장비도 없어.
보통 스페가 없는데.
방어구 방어구 좀
참으십시오.
어 뭐야? 저, 저 속살이동했어 캐릭터. 저 위에 올, 위에 올라갔는데 아래
점프대.
우리 우리 치우스도 아래로 떨어지지.
왜
오케이 오케이.
우리 비둘기들한테 도망자 마을이 다 털리고 있어?
마주겠어 집에서.
도망자 마을이 다 털리고 있대요 지금 저희.
말도 털려.
어, 괜찮은데? 도망자 마을. 평화로운데 도망자 마을.
다 먹었어요.
빨리 와야 한다.
공동 세팅에 비둘기들
거기 아닐까요 그러면?
일로 가면 안 되는데?
피파 아파.
빨리 와야 한다니까 내 나랑 좀 다른 분 같고.
다른 마을?
집회
노르니르.
야, 아깝네.
여기는 평화로운데?
모범 수가 있긴 해.
한번
일단 니콜라스 공 썼어.
별적으로 먼저 하네.
중에서 한번 빼야 하는데.
까비.
레브님 펜착하려고 그러는구나.
그냥 기다리는 동안.
어? 아 나도 껴 그러면 패짝 못 참지.
선택하세요. 공포에 사무칠지
아니 오늘 씨발 어? 불별의 섬에서 패짝하고 있는데 검성한테 하면서 땡기고.
이런 거 패착 잘해가지고.
검성이 야 돌진 초기야 돌진 초기야 돌진 초기야 돌진 초기야 한 방에 다 죽이고 다니더라.
맞아 맞아.
아니 이렇게 돼?
지나가면 꼴 바뀌네.
목만 축이겠습니다.
아오.
호비님 오고 계시는 줄?
아오.
요거를 타고 계신 것 같긴 한데. 한 건가 갈아게 지금? 어 갈아게 하셨다고.
나이스.
그래요.
복장에 조금 신경을 쓰겠습니다.
어, 저기 왔다 왔다. 여기 타락한 머리 저거 보니까 왔다.
길이 잘못됐다요.
오셨나?
계속 거기 있으면 되겠습니다.
아 최상급 땅의 청령이 들어와요.
계속 거기 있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?
많은 일이 있었어요. Hi.
왔다 왔다. 괜찮아, 부탁하고 있었어.
그래도 잘 왔구나.
Hi hi. 내가 여기 다 정리해서 깨끗하죠.
아, 완전 깔끔해. 우리 집 방바닥보다 더 깨끗하네.
자신이
어, 그건 좀 들어가면.
목만 축이겠습니다.
용서와 평화. 이게 설명 안 해도 알아서 잘할 수 있어.
아니야, 설명해줘야 될 것 같아요.
자, 빨간색이면 마디를 하시면 맞아 맞아.
때리면 돼.
한다.
와.
와 똑똑하셔.
진짜.
와, 바보 병신이 아니었구나 내가.
오! 내, 내 바람의 정령! 이 새끼!
그래, 세 명이 다
어? Help me, help me, 아.
떨리시는지.
아니, 아니 그걸 맞아버렸어?
손님도 안 맞는 걸 만드신단 말이야?
야, 아, 호비님이 착각해서 어쩔 수 없어.
아니야, 이거 나 기다려주려고 그런 거 몰랐죠? 나 몰랐죠?
다들 몰랐구나.
아니 근데 씨발 바람의 정령 덩크슬램 당하는 거 개웃기네.
리얼.
가 가자 가.
자, 중앙에 숲 있어요.
간단히가 그게 됐는데?
아우.
어, 너무 아프다. 이러지 마라, 너무 아프다.
다 먹었나 우리?
아, 나한테 두 명이 오네.
여기 맨 끝에 있어요.
여기 있다.
아. 가고 하고 다 먹었어, 다 먹었어. 이제 여기서 이러고 있으면 돼.
궁 쓴 거 없겠지 상대.
먼저 들어가요.
이제 말고 그냥 가. 귀찮은데.
오케이.
하얗게 불탔어 나는.
난 몇 판마다 그랬는데?
저 사람 존나 많네.
복장에
하러?
아니 아니었어. 나 이때까지 계속 있었는데 계속 욕하고 있어가지고 많이 꺼놨어.
나는?
잘했어요.
잘하셨네.
얘가 그 점프하는 거.
참으십시오.
맞아요.
네. 이렇게 뛰는 애.
따봉 발 들려면 탱커를 해야지.
이 장판 생기면은 얘 때려주면 돼요.
복장에 조금
아니면 진짜 압도적으로 잘하거나.
됐다. 휴.
나이스. 점프 점프.
대체 로치를 하면 내가 뭘 할 수 있지?
아 마지막에 뛰었어야 되는데.
맞아요.
서로 주고 받았던데.
그거 패치 전에는 맞았으면 호, 홀딩 됐어.
음. 아 이거 아니야? 이거 안 할 거야?
한타 먼저 보자.
눈에 보이는 원딜 잡은 거야?
게라이.
죽어라 바람의 정령.
어?
네, 내가
아
어쩔 수 없어 죽은 거.
근들 중에 씨식이 있는 근들이 루이스 말고 또 없지?
원 없이 일일구에 전화하시면 됩니다.
일단 루이스 씨식이. 어, 잡는 거 말고 씨식이. 그건 잡기 자주.
두려움을 마주하세요. 참으십시오.
다가오는 겁니까? 어디 갔지? 방금 봤는데 떠오렸어.
이건 이제 안 먹고.
내 옷 하나 없는데? 보임? 봐봐 봐봐 하나 없어.
그거 사실 코비님 지나간 거 아니야?
내 옷을.
어, 나 안 먹었는데? 아니, 아니, 안 그래도 건드려, 어, 새끼야. 잠깐만. 이거, 아니, 건드렸다가 빼도 없어지는구나. 미안합니다.
네.
난 먹었다.
씨발 우리 궁이
아니, 나, 나 잘, 여기 있는 누가 일로 가길래 손 떼고 다른 데 갔는데 이거 없어지는 줄
여기 우리 도둑 있어요.
아니
나였어.
목만 축이겠습니다.
누가 남의 호두 훔쳐먹어요.
아니 개수
미안해. 미안해. 미안해, 몰랐어.
이거 호두짝 손을 떼버려.
아, 저거 먹어요.
당황해서 나 손 떼버렸음.
먹어.
편히 쉬게.
유비의
무섭다.
아 이게 그 뭉치는
호비도 욕심쟁이.
아
미안합니다. 고의가 아니었어요. 진짜 고의가 아니었어요.
이걸
아니, 무시하면 이렇게 만들어주겠다.
어,
계속 거기 있으면 되겠습니다.
한 입만.
야, 저거 차도주였을 수도 있는데 괜찮아.
몸
한 입만.
차단당할 뻔했다.
개웃기네.
아니 손 손대리가 없어지.
이걸 혀를 혀를 살짝 하고 가.
어, 아 침발라탄이 없어졌어.
나는 버그는 줄 알았어.
아, 두 개밖에 안 나오길래 <laughs> 버그인 줄.
나도 그래서 어 이거 좀 심한 버그인데 인점인데 이러고 있었는데.
복장에 조금 신경을 쓰겠습니다.
다른 의미로 버그긴 해. 지금 벌레 같았어 약간.
아키라스님 오셨나?
아니야 이렇게 다 안 붙었어.
안 되겠다. 어, 어쩔 수 없다.
아. 아, 초대장이.
저 초대 다시 주세요. 아, 저거! 초대 다시 주세요. 이번에는 너 안, 안 할짝거릴게요.
아니 이게 그, 그 다시 초대하는 거 레드 레디를 레디인가?
저거 이거 얼마 없었을 텐데.
페이크.
제가 이거
아, 이게 그
저.
내 쪽에 탭이 찍을 줄 알고 궁 샀더니 타워에 찍고 궁 맞고 죽었네.
그 안 받으면 몇 초 후에 다시 해요. 그 연속으로 초대가 안 돼.
고인들의 용서와 평화를.
어려운 걸 시도하시.
번째 시간입니다.
네, 돌아와.
정신이 드십니까? 참으십시오.
진짜 모르겠네.
이거 여기서 살짝하고 있을까요?
아!
저희 코라도 잡을까요? 코라도 잘 안 보이긴 하는데.
오케이.
살짝 뭐야?
나중에 포비님이 해야 될 거.
거기
어, 근데 다
뭐 하늘에 날아다니는 거 열 마리인가 잡는 거 있을걸?
아 이거 아니 사, 이거, 이거 스택 두 개의 상태일 때
어,
몸 대주면 잡을 줄 알고 갔더니
걱정 마세요. 이거, 이거 서로 서로 때려주면 될 거 아니?
이거 좀 빼고 있었네?
아닌가?
오케이.
서로 못 때려주나?
난 이미 내려갔어. 난 이미 내려갔다고.
어,
나 가, 나 진짜 가. 나 진짜 가, 나 진짜 가.
어, 원딜이어서 제가 믿기 제가 믿 제가 저쪽 믿게 해도 못 잡아요.
네, 때려줘. 아,
아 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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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구나. 뭐야 어떻게 된 거야?
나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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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줘.
레벨리!
잠깐만요.
죄업을 쌓기 위해.
아 이걸 디아나를 어, 넘어가서가
선생님, 선생님 그게 그거 아세요? 지질로는 안 잡혀요.
아니 아니요 이거 그, 그 묶이는 거 푸는 거 타스예요.
아 그래요?
네.
아무튼 그렇게 됐어요.
저 죽는 거 처음 해봄. 아 이거 이걸 생각을 안 하고 있어서 이거 묶인다는 거.
와, 떠돌이 먹고 먹으러.
와, 떠돌이 메카도 너무 맛있다.
이거 타락한 파울이 폐쇄 있나?
어... 없는 듯? 안 뜨네요.
회오리는 없나 보네.
제발 누아쿰 하나만.
왼쪽인데 살짝 소리가? 어.
여덟 번째 하나도 안 주는 거야.
어 근데 이, 이렇게까지 했는데 꾸이크님 아직 안 오시.
어 하나 더 떴어.
저 약간 저, 존나 수많은 일들이 있었어.
중앙에서 할 거 없으면 옆으로 나와주시면 안 될까요?
생명력, 실명타 맛없겠던데 좀.
이거 완전 시작하고 그 나, 나주경로사나 이거 똥어
맛이 없구나.
아유.
맞아요.
여긴가 떨리시는지요? 다가오는 겁니까?
아 이걸 못 잡아?
사이퍼즈 할때
제득이랑 저 그래서 사이퍼즈 할 때 피씨방에서 맨날 초콜릿 시켜 먹었어. 제 유일한 도킹이었어.
건강한 도킹제네.
침대에 맨날 초콜릿 시켜 먹었어.
음... 재밌을 것 같은데.
저거 피하는 거 오히려 누르면 딱 걸어가기만 해도 피해.
누구도 타야 되는 거 아니에요?
뛰면 오히려 안 좋은 거. 다 같이 피해야 돼가지고 아예 일자로 맞추는 거예요.
일자로 맞춰도 되고
그냥 피하기만 하면 되죠.
피하고 시기 방향으로만 잘 누르기만 하면 돼. 사람들은 붙어가지고.
그냥 걷기, 걷기만 하기 확인.
음,
그냥 딱 붙어있으면 그냥 걷기만 해도 피해줘.
음.
아키나스님 오셨는데?
맞다고?
아니, 나 되겠냐? 렉 걸려가지고 클리브야.
먹었어요, 걔는.
어! 나 주병식 게임, 주병식 게임, 주병식 게임 내 바람의 정령한테 내가 막힘. 말이 돼?
나이스!
레전드.
아이 십오 클리브야.
아니 잠깐만. 아니 나 이거 왜 이렇게 못 타? 병신.
아키나스님 오셨으면 나는 자유의 몸 아닌가?
아니 아니.
어.
그렇다면
내가 아파고 뒤줄까봐야 아니야?
이보 잡아주고 앞에서 나가주시는
감사합니다.
아하.
까지 써먹는
살이 났네.
나를
그거 노예 아니야?
정말 너무하네.
공포의 파묻힌
아, 나, 나중에 가실래요?
그래도-
쟤들이에요.
레벨이 뿌듯하죠? 뉴비를 도울 수 있어서.
야, 아,
돕다기보다 이용당한 거 아닌가요, 이거는?
진짜 포비님이 답례해줄 거예요. 내래요.
에?
어?
저 맞는 거 있어요.
내라 그 주먹 채택하고 있는
다가오는 겁니까? 마단초!
오! 영이래.
저 여기 어딘지 모르겠어요.
아니 아니요.
레벨이 키벨도 하래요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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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전 안전한 곳으로
레벨이 빨리 키벨하세요.
알겠습니다. 가는 중. 슈퍼 콜
아,
조심하세요. 제가 갑니다.
응, 저기요.
오빠 했다.
뭐라고? 뭐라고? 일단 비난으로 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
오케이, 제가 에스코트 해드리는 겁니다.
아니 킵에 컸으니까 오란 거인데?
아하. 여기요.
왜냐면 나 지금
안 맞았어.
입에 지포가 좀 커서.
기술 잡고 있구나.
이거 궁수는 없네요. 땅 정령 그거.
힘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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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내.
아하, 때려.
맞지? 아, 안아줘요. 오!
어?
안 잡혔어.
응? 아직도 언제 들어와 있어?
오셨습니까?
어? 나 궁 없는데?
누구 초스 맞고 죽어있네.
가자.
빨리 이쪽으로 와!
아, 케미스 왔다.
가운데 땅 물 다 있어.
참으십시오. 쉬게.
가운데? 아.
이게 우리가
먹고 계신 건가?
냄, 잘하는 중.
약한 것 봐.
이거 가끔 저거 뭐야 타락함 저거 페어리? 걔네들이 와가지고 존나 때리던데. 어?
오잉?
들어줬구나. 오케이.
여러분!
어? 아 이거 제가 제가 잘못 본. 이거 미, 미리맵에서 다 들어온 줄 알았어요.
이거 죽어야 돼? 오케이.
어, 나 저 카인공 피하느라.
삼, 이, 일.
키벨 좀.
네, 키벨 열려 있어요. 오케이.
아, 키벨하는데 그냥 가버렸는데 이 사람들.
나이스.
옛날에 내가 하던 짓인데.
잠깐만.
아, 진짜 멋있어.
아이.
목만 축이겠습니다. 다가오는 겁니까?
뭐야? 조용히 해.
그것도 없다.
번지 시간입니다. 참으십시오. 완료.
예.
네?
싱크가 두 개라서 헷갈려. 씨.
의미 있는 전투였습니다.
물론 끝내드린다고.
야. 바람의 정령 하늘에 떠 있다고 저거 안 맞네.
음.
아, 이거 지아나 자, 같이 잡고 갔었어야 되는데, 드래클러는.